개혁이란 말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단어입니다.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 개혁이란 말을 쓰는데 그것은 어느 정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정권이든지 처음 들어서면 개혁을 한다는 말은 공통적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서 그들이 하는 개혁이 진정한 개혁인가 하는 것에는 고개를 갸우뚱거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개혁이라는 것은 전에 있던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 잘못된 전제들 또 잘못된 것들을 수정하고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개혁입니다. 하지만 그 개혁이 실패하는 것은 진정한 객관성 있는 개혁이 아니라 내 욕심대로 바꾸는 것, 그것은 진정한 개혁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아사왕의 개혁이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의 개혁에서 우리가 배울 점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사왕은 자신이 실행한 1차 개혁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하고 있습니다. 개혁은 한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 부족한 부분들을 수정해가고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아사왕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그 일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개혁을 위해서는 진실을 알고 또 그 안에 있는 진심을 그대로 이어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서 참 선지자를 알아보고 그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말이 누구로부터 왔는지 또 그의 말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그 진심을 바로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선지자의 출현을 보고 그가 하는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확신하고 그의 말에 도전을 받고 따르기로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말로만 개혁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가감히 수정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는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줬습니다. 가증한 것들은 버리고 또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그리고 무리와 함께 마음을 다스리고 맹세의 뜻을 다하여서 그는 과감하게 개혁을 위해서 노력하고 실천하고 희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일을 진행할 때에는 어느 누구라도 그것을 과감히 고치는 자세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그의 모친이 개혁을 어기는 그런 문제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과감하게 그것을 부수고 가루를 내어서 버려버리는, 그리고 그의 모친의 그 직위를 폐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그는 개혁의 과감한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개혁은 모든 것이, 모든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사왕의 참 개혁의 진실은 하나님 안에서 실행되고 있다는 것이고, 그 안에서 과감하게 실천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고, 그 실천을 위해서는 백성을 생각하고 참 선지자의 출현을 보면서 그의 말에 기울이면서 그 일을 하나하나 해 나가는 것, 이것이 참다운 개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기의 욕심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 이것이 참 개혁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개혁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의 개혁을 위해서 나는 어떤 자세를 지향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삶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